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아비코전자 네이버금융을 마무리 짓고 저만의 결론을 지을게요. 네이버전자, 아비코전자, 네이버금융이 들어오면 8월 13일 기준으로 6.3% 마법 같은 일이 발생되어서 삼성전자도 3.5% 하락하던 그날이지. 코스피가 박살나는, 한국 증시가 박살나, 순간 박살나는, 시가총액이 1300억대 봤는데 1200억대가 되고 외국인이 18%나 가지고 있고, 이 회사가 73년인가 76년, 47년, 지금 47년인가 70, 47년, 70, 한 47년, 회사 오래됐어. 오래됐어. 아버지 김재영 대주주에서 김창수 아드님인 것 같아요. 형님인 줄 알았는데 아드님이네. 그렇게 넘어왔는 이런 상황. 주가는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그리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이 상황. 어떤 걸 하느냐면은 그 칩, 그 폰 보면은 칩, resist, 저항도 하고, 그 저항이나 반도체나 이런데 전기가 통하면은 뭐 전기가 흐르면 이상한 주파수를 뿜어내기도 하고, 거기서 뭐 이상한 전파가 나오기도 하고, 그런 걸 상쇄시키는 무언가 있어야 될 거잖아, 맞지? 흡수하는, 충격을 흡수하는, 전자파를 흡수하든지 전자파를 신호를 변환시켜주는, 뭐 고출력을 저출력으로, 저항 걸린 거를 뭐 조금 더 약한 걸로 뭐 이런 거를 만들어주는, 굉장히 부품 중에서는, 전자부품 중에서는 소재 부분, 필수적인 부품들, 인덕터와 저항을 만드는 회사. 그리고 18년도에 시장에 M&A 시장에 PCB 기판을 만드는 코스모텍이라는 회사를 100% 인수를 해가서 아비코테크로 자기 종속 회사로 받아들이고, 그 회사 받아들이면서 영업이익률 한 10% 정도 되는 게 이때 그거까지 종속회사가 까먹는 게 많으니까 그걸 커버시키다 보니까 이때는 적자가 발생됐던 19년 20년도에는 적자. 그러다가 20년 1분기에 turnaround가 발생됩니다. Turnaround가 발생되고 아직 신고가인 12,000원까지 못 갔네. 이때는 뭐지? 18년도 반도체 최호황 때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 여기서 30% 더 하면은 12,000원 되지. 그러면 33.3, 1,500억 밖에 안 되나 시총이. 자, 일단 넘어가고, 뉴스 영업이익 2분기 흑자 주당 70원. 얘들이 회사가 장점이 배당을 2000년도부터 지금까지 21년까지 2003년 빼고 계속 배당을 줘서 많이 줄 때는 한 4% 가까이 3.7%. 그래서 배당주로 뭐 유망한 종목으로 선정되기도 하고, 16년도인가 17년도 그만큼의 최근 5년 평균이 2%대. 자, 요거 2018, 요거 나중에 한번 더 짚을 거고, 자, 시세 차트 필요 없고 종목 분석 바로 들어가서 1년 전에 샀더라면 1년 전에 샀다면 66%, 6개월 전에 샀더라면 23%, 한 달, 석 달 전에 샀더라면 32%, 한 달 전에 샀다면 19%, 행진개발의 4인이 35% 지분을 가지고 있다. 행진개발은 건설업, 서울 경기도 쪽에 빌딩을 4개 가지고 있어서 이제 임대 수익률을 받아먹는, 거기에 행진개발에 또 대주주는 뭐 김재영 45%, 뭐 김창수 뭐 이렇게 가지고 있는, 김창수는 아드님인 것 같아요. 김한종 있고 김재일 패밀리들. 자, 전자부품 제조 PCB 사업부 이렇게 있다. 연간 봐봐, 연간 매출이 16년, 17년, 18년, 19년, 20년 매출만 보자고. 800억, 840억, 990억, 1200억, 1240억. 그러니까 19년, 20년이 그 영업이익이 적자가 났는 상황이다. 왜 적자가 나? 18년도에 하나를 딱 사 회사, PCB 회사 아비코테크라는, 그전에는 코스모젠인가? 코스모텍인가? 그 회사가 우리 망할 것 같아요. 사가세요. 우리 법정 정리 들어갈게요 했는 걸 낼름 사지. 140억에. 그래서 그거를 사고 그 회사가 까먹고 있는 돈을 19년도 보충하고 20년도에 망가이 하고 21년도에 흑자가 지금 돌아서는 분기 매출 지금 흑자가 돌아서 있는 상태. 저 흑자 돌아섰지. 1분기 2분기 흑자 돌아섰잖아. 이렇게 흑자가 돌아섰고, 부채율이 생각보다 얘들이 자산은 우상향 증가하고 있고 부채율은 220%가 아니야. 얘 부채율이 220% 아니야. 얘들 부채 총계네 220억. 자본 총계 부채율이 33%밖에 안 돼. 자본은 변동이 없어. 16년부터 계속 자본 변동 없고 영업활동 현금으로는 계속 플러스가 발생되고 있고 투자는 발생되다가 안 되다가 하지만 원래는 투자 지금 뭐 금융, 근데 가만 생각해볼게. 금융상품 사는데 한 300억 쓰고 300억 썼네. 재무활동 <laughs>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9. 왜 부채율이 33%밖에 안 되니까. 이자 발생 부채는 그 2천만 원, 20억밖에 안 되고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 2이지만 지금 21년도 어닝이 아니라 21년도 지금 1분기를 봤을 때는 한 영업이익률이 4%인가? 3%인가 2. 몇 프로인가? 2. 몇 프로다. 2. 몇 프로. 뒤에 나오겠다. 부채 비율은 22%. 자, 30, 내가 했었는데 30%인데, 21년도에 30%. 자, 자본 유보율이 1300%대고, 그리고 배당은 말했다시피 배당 수익률 2.9%, 2.3%, 2.6%, 1.3%, 0.8%. 현금 배당은 한 주에 220원 뭐 이렇게 주는 거. 배당 성향은 순이익의 29%, 순이익의 34%를 배당으로, 순이익이 막 1000억이면 34%면 얼마야? 1000억이면 340억을 주식수만큼 나눈 게 200원이단 말이지. 뭐 예를 들면은 그렇게 적자가 났을 때도 배당은 지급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그러면 정말로 얘들이 19년도에 요 항에 돼 있네. 기업 개요.
인덕터 제조하는데 매출이 40%, PCB가 한 40%. 그러니까 PCB 회사를 샀다 그랬잖아. PCB 회사가 없을 때는 인덕터 제조만 해가지고는 잘 먹고 잘 살고 적자도 안 났는데 포트폴리오를 이제 늘리면서 PCB도 필요하다 해서 전장 쪽 PCB 같은 경우는 현대모비스 이런 쪽으로 많이 들어가니까 여기에서 매출이 그쪽으로 간다. 연구비는 근데 생각보다 안 써. 한 6억 쓰더라고. 0.5%. 아, 더러워 죽겠네. 연구비를 왜 안 쓰지? 평균 근속연수는 9년 12개월인데 이 회사가 아비코테크가 있고 아비코전자가 있는데 아비코테크는 85년에 설립되어 있는 PCB 회사, 인쇄회로 기판 그 회사가 평균 근속연수가 한 11년, 14년, 남자 같은 14년, 여자 14년, 뭐 사무직은 조금 떨어지더만 하여튼 평균 근속연수 그건 한 11년 가까이 되는. 근데 여기는 다 합치니까 한 9년 12개월 정도 되네. 10년 정도 되네. 수출 매출은 칩 레지스터, 칩인 거 그냥 칩, 리드 잡히는 거, 리드 어디 있노? 리드는 다리 달린 거, 다리 달린 인덕터, 다리 달린 저항, 리드 저항, 리드, 다리 달린 리드 저항은 말 그대로 금발, 흑노 이런 것들. 칩 인덕터는 칩에 조그마한 칩에다가 딜딜딜딜 감아져 있는 반도체의 쌀 하면서 반도체의 쌀, 삼성전기의 그 capacitor 하면서 많이 나오잖아. 그런 거 비슷하다 생각하면 돼. 유상증자 이런 거 없었고, 자, 지분도 거의 다 100% 가지고 있고. 참, 또 한번 가보자. 재무 분석에 얘들 진짜 재무 상태에서 분기로 말고 얘들이 19년 20년에 적자였거든. 자, 봐봐. 자산이네. 계산 매출로 한번 볼게. 매출만 보고 바로 넘어갈게. 19년 20년에 매출은 1233억, 2000년에 코로나 터졌어도 1241억 우상향 했잖아. 10억이지만. 자, 봐봐. 내수 매출 뭐 특별한 거 없고 원가가 1160억이 들어가 버렸어. 원가가 1160억, 800억 들어가던 게 1160억. 갑자기 이렇게 뛰는 이유가 PCB 요거 그 뭐 아비코테크 회사를 흡수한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지. 요거는 요때 사업 설명회를 보면은 되겠지만 나는 굳이 그까지 안 봤으니까 분명히 그럴 것 같다. 한 60, 70% 그럴 것 같다. 30% 뭐냐고? 뭐 그럴 수도 있지. 자, 판관비는 77억 나가던 게 90억으로 증가됐지. 왜? 아비코테크 거도 지분을 내야 되니까. 지급수수료 차이나고. 자, 기타 영업 손실, 손익, 영업과는 상관없는 손익 보면은 기타 영업이익, 금융수익, 금융수익은 플러스고 금융원가가 플러스고 기타 영업 손익 마이너스 9억, 마이너스 9억. 뭐고 이거? 비용. 이걸로 봐서는 안 나온다. 이걸로 봐서는 안 나온다. 그래서 당기순이익이 50억. 지배주 지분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50억.
지배하고 있는 기타 포괄손익, 총포괄, 이걸로 봤을 때는 안 나온다. 이걸로 봤을 때는 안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볼 수가 없다. 이걸 보고 싶으면은 어디에? 전자공시 사업설명 12월분 2020년 결산분을 보든지. 내가 봤을 때는 안 봐도 아비코테크를 흡수해가지고 마이너스 된 것 같아. 자, 근데 지금은 플러스라는 거지 지금. 자, 분기 다시 분기로 하면 1분기, 2분기, 아, 2분기 안 나왔네. 1분기, 2분기도 흑자 났거든. 2분기에 347억의 매출에 영업이익이 9억. 그러니까 347억의 영업이익 9억이면 비율이 얼마야? 뒤에 나오겠는데 9 나누기 347은 2.5%, 영업이익률이 2.5%밖에 안 돼. 낮아. 그전에는 그러니까 아비코전자만 있을 때 18년, 17년까지 17년에 매출액 840억에 영업이익이 91억이잖아. 91억에 840억. 영업이익 10% 가까이 됐다고. 10% 가까이 되던 게 2%로 주는 거는 뭐다? 아비코테크를 흡수해서 그렇다. 흡수해서 그렇다. 자, 투자 지표를 한번 볼게. 자, 봐봐. 16년, 17년, 18년까지는 매출 총 이익률이 23%. 여기서 판관비 빼면 영업이익률 나오고 13%, 10%, 6% 이렇게 되잖아. 근데 요때 마이너스 돼. 왜 갑자기 마이너스일까? 매출이 증가됐는데 팔 거 다 팔았는데 왜 영업이익률이 떨어질까? 영업이익률을 계산하는 거는 원가가 많이 들어가든지 판관비가 많이 들어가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아니면 매출이 떨어지든지. 매출은 올랐어. 그러면 영업이익, 판관비나 또 뭐고 원가가 많이 들어가든지, 원가가 갑자기 많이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판관비도 갑자기 많이 들어갈 수 없고, 그럼 무슨 변수가 있지? 19년도에, 18년도에, 18년 10월에 아비코테크를 샀다. 140억에. 그래서 그거를 사하고 이때 정상화시키고 2020년은 코로나도 있고 또 정상화시키고 하다 보니까 한 2년 걸렸다. 내 생각은 그래 되고, 지금은 turnaround 하고 있는 실정. 요렇게 딱 보고 있지. 자, 매출 우상향, 성장성, 안정성. 안정성은 뭐 부채 비율 20%밖에 안 되니까. 자, 순부채는 없어. 이자 발생 부채가 20억밖에 안 돼. 그러니까 이자 내는 거 20억밖에 없단 말이지. 활동성, 활동, 총자산 회전 이건 모르겠고, 요거는 연간 2020년 말고 2021년이 중요하니까 분기 2021년 1분기에 매출 채권은 40일 만에 돌아오고 재고자산은 47일, 매입 채무는 외상값은 30일 만에 돌려주기도 한다. 이렇게 딱 되어 있는. 자, 컨센서스 필요 없고, 업종 분석 필요 없고, 자, 섹터 분석, 섹터 뭐 보면 내가 안 나왔지. 지분 현황이 자세히 안 나오더라고. 아비코전자가 청색이야, 청색. 아비코전자, 여기 아비코거든. IT, 코스닥. 아비코전자가 이렇게 움직일 때 IT 가전 쪽은 이렇게 움직였고, 코스피가 주가 수익률이, 그리고 코스닥은 코스닥보다 뭐 한다는 거지. 자, 배당 수익률은 IT 가전 코스닥일 때 아비코전자 없을 때 IT가 배당 수익률이 0.8%, 그럼 바로 1%가 안 됐단 말이야, 배당 수익률이. 근데 코스닥 평균이 아이고, 코스닥 0.6%, 2021년에는, 2020년에는 0.4%를 평균이래. 코스닥 배당 평균. 근데 아비코는 뭐다? 배당 평균이 0.76, 5년 평균은 2.1%, 2.0% 정도. 잘 나오지? 이거 봐라. 16년, 17년도에는 얘들이 그거 잘 올리거든, 매출. 18년까지. 18년도에 이제 꼬꾸라진 거, 아까 꼬꾸라지는 게 뭐다? 아비코테크를 흡수해서 꼬꾸라졌으니까, 그때 힘들더라도 배당은 꼬박꼬박 평균보다 더 줬다. 잘한 거지. 자, 여기까지 하고, 어딨노? 지분 현황. 지분은 안 나오더라. 10, 김재영이 아버지. 내가 그 형, 그거 삼촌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버지네, 아버지. 김재영이 창업주겠지. 김창수 아들. 맞을끼야? 아닌가? 맞을걸? 뭐 특별한 거 없으니까 5% 이상 뭐 변환된 거 없으니까 넘어가고. 자, 그러면 내가 이걸 마무리 지을게요. 제가 내린 결론. 자, 요거를 또 보면은 처음에 이 기업을 그냥 훑고 간단 서칭만으로 끝낼 수 있었는데, 이걸 딱 보니까 2022년 어닝이 흑자가 나오고 있잖아. 이때까지 적자였는데, 이때까지 적자였잖아. 적자. 영업이익이 적자였단 말이야. 적자. 1, 2년 동안 적자였다가 흑자가 갑자기 났는 거는 봐야 된다. 봤다가 내가 피박 쏜 게 동운아나텍. 요번에도 흑자 낼 줄 알았는데, 2분기도 흑자 낼 줄 알았는데 흑자 못 내가지고 박살났지. 자, 영업이익률 떠나서 부채 비율 낮고, 이거 왜 이 색깔이야? 자, 부채가 20% 낮고 유보율 풍부하고 배당을 꼬박 주고 있었네. 매출이 우상향하고 있었네. 그러면 부족한 건 없거든. 숫자만 봤을 때는 부족한 게 없단 말이야. 부채 적기 때문에 뭔가 위험이 닥치더라도 견딜 수 있는 힘이 있어. 왜? 돈도 이만큼 있으니까. 자, 넘어가 볼게. 그래서 잠정 실적이 8월 9일 날 나왔거든. 8월 9일 날. 8월 9일 날 매출이 요번 2분기에 369억이고 영업이익률이 13억. 영업이익이 13억. 1분기는 영업이익이 9억이거든. 1분기는 9억이야. 9억. 2분기 13억. 합치면 22억인 거지. 합치면 22억인 거지. 상승했다. 영업이익이 상승했단 말이야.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12억이 된 게 21억으로 되었고, 영업이익이 13억이면, 잠깐만 또 계산해보자. 영업이익 13억, 요거는 13억이고 누계가 22억. 이게 반기니까 곱하기 2를 하면 1년치. 그러면 얼마지? 44억. 44억 나누기 시총 1230억 나누기 44는 멀티플 27배. 아, 높네.
아직까지 높다. 높지만 그래도 뭐 배당 주고 하니까 아, 높네. 멀티플은 27배 높다. 싼 건 아니다. <laughs> 다시 이제 마무리를. 일단 2분기는 실적 잘 나왔단 말이지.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평균 이렇게 나갈 거야. 이렇게 나갈 것 같아. 계속 평균 이렇게 나갈 것 같아. 자, 그래서 요거를 연결과 별도로 나눠 봤을 때 요걸 앞전 시간에 했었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짚어보면은, 연결과 별도에서 별도는 아비코전자, 아비코테크를 넣기 전에, 아비코테크를 넣기 전에는 매출이 195억, 그 연결하면은 347억이거든. 그러면 150억, 140억 이 정도가 아비코테크에서 발생되는 거고, 영업이익이 21억, 아비코테크의 영업이익은 합치면은 9억이야, 9억. 영업이익이 감소된단 말이지. 까먹었단 말이지. 아비코테크가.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아직까지 아비코테크가 아비코전자에 기생되고 있는 실정이다. 아비코테크가 조금 더 잘해야 된다, 이 말이겠지. 별도로 했을 때는 21억이 남는데 영업이익이 플러스 되는데 아비코테크를 합치니까 영업이익이 9억이 돼버렸다는 거는 뭐다? 까먹었다는 소리지. 한쪽에가 연결되는 140억짜리에 아비코테크가 못 벌고 있다는 소리겠지. 순이익 26억인데 순이익이 연결로 합치니까 줄어들었다는 거는 아비코전자는 메인이다. 아비코전자에서 투자도 하고 모든 걸 다 하고 있다. 요렇게 보면 된다. 평균 가동률 리드 인덕터 15%, 칩 인덕터 52%. 리드 인덕터는 돈이 안 돼. 거의 그거 포트폴리오에서 줄어들고 있는 실정이고, 칩 인덕터와 파워 인덕터 이런 것들이 돈이 되고, PCB는 아비코테크 여기에서 그 포트폴리오를 좌지우지하고 있다. 칩 인덕터 이게 조그마한 거, 조그마한 거, 조그마한 거. 아비코전자 150, 195억, 아비코테크 104, 153억 요렇게. 연구비는 연구비 너무 적게 쓰는데, 근속연수는 한 10년 가까이 되고, 자, 수동 소자 중에 모바일에서 한 25%, 영상기기 12%, 반도체 30%, 전장용 8.2%, 가전기기 16%, 조명 2.7%, 기타 5.4%. 그러니까 포트폴리오가 인덕터, PCB, 또 뭐야, 저항, 요 세 가지 포트폴리오가 클라이언트 될 수 있는 게 모바일, 영상기기, 반도체, 전장용 오만 데 다 들어간다는 거지. 그럼 PCB 비중은 전장이라는 건 자동차 쪽에 지금 전기차로 하이브리드 전기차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지금 내연기관만 했을 때보다 5배 이상이 상승될 거로 예상하고 있거든. 좀 더 비싼 거 들어가고 전기니까 고출력. 그러면 이 매출보다 더 올라가겠지. 그러니까 이 회사를 샀겠지. 뭔가 말을 샀겠노 맞지? 전장의 77% 포트폴리오, 의료기기 2.4, IT 6.8, 가전 10%, 반도체, 패키징 분야의 2.4% 요렇게 매출이 발생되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성되고 있는, 자, 요거를 1에서 10까지 숫자를 기준으로 모르겠으면 5, 10에 가까울수록 좋은 점수, 0에 가까울수록 안 좋은 점수, 저만의 기준의 점수에 8가지 항목 가지고 싶은가?
가지고 싶은가? 돈 잘 벌 것 같은가? 지금인가? 싸냐? 경영자는 걱정 안 하겠냐? ROE는 3%당 1점, 영업이익률은 4%당 1점. 이래서 총점을 내놓는 요런 거. 그리고 점수에 상관없는 위험한가? 자식에게 요거는 별도로 하는 거고, 무엇으로 돈을 버는가? 요것도 별도로 하지만 요렇게 했는 나만의 항목. 자, 가지고 싶은가에 난 8점을 줬어. 왜 그러냐면 부품, 전자산업의 핵심 부품은 아니고 그냥 범용 부품, 여기에는 꼭 들어가야 돼 이런 게 아니고 무조건 들어가야 돼 이런 건 무조건 들어가야지. 그것도 넣어야지. 우리 미원 음식 할 때 미원, 소금처럼 무조건 넣어야지. 안 넣어도 되지만 안 넣으면 맛없잖아. 무조건 넣어야지. 설탕처럼. 이런 기본 수동 부품, 필수적인 부품이라 할 수 있는 저항과 인덕터, 그거를 실장시키는 PCB 기판, 요런 것들. 그리고 회사가 47년 됐고 2000년부터 2021년까지 2003년 빼고 배당을 꾸준히 지급했고, 많이 줄 때는 3. 몇 프로도 지급할 때도 있었고, 배당주로 선정되기도 한 적도 있었다. 시총이 지금 1023억이라는 게 아주 큰 또 메리트도 있다. 그리고 19년, 20년 적자를 하다가 지금 딱 turnaround 된 딱 시점이기 때문에 오, 괜찮다. 돈 잘 벌 것 같은가. 매출은 얘들은 항상 우상향했었다. 볼 것 없고, 지금 인가는 야, PER을 계산하니까 24배고 시총으로 영업이익률로 계산해도 27배면 지금 모아갈 것 같으면 괜찮은데 조금 더 싸면은 좋겠는데, 더 싸면은 시총이 1200억인데 더 쌀 수가 있겠나 생각이 드네. 싸냐? 싸냐에 5점. PER이 생각보다 높네. 벌어들이는 거. 그러니까 얘가 아비코 전자가 아니라 아비코 전자만 있었으면은 분명히 PER이 더 낮을 기야. 영업이익률이 지금 봐봐. 영업이익률이 2.5%밖에 안 되거든. 아비코 전자만 있으면 10%거든. 이거 10%만 4배, 4배에 4, 4를 나누면 4, 6, 4, 24, PER 6밖에 안 나오거든. 근데 아비코 테크가 있어서 그게 까먹고 있는 중이라. 그러면 지금인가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아비코 테크가 전기차 이쪽으로 더 물건이 더 들어가면은 매출이 더 올라가고 이익률이 더 극대화 될 거잖아. 그러면 지금인가의 점수를 더 줘도 되겠다. 요거는 7, 8점을 바꿔도 되겠다. 싸냐에 5점이지만 알기 때문에, 이제 아비코 테크가 올라가는 거 알기 때문에 싸다라고 봐도 되겠네. 경영자는 7점 줬지. 평균 근속 연수도 한 10년 가까이 되고 꼬박꼬박 배당도 주고, 기술 개발비는 뭐 6억밖에 안 쓰는데, 아 2억밖에 안 쓰는데 0.68, 그거 조금 걸리고, 걱정 안 하겠냐에 8점, 유보율이 1300%, 부채율이 33%, 유동비율이 390%, 유동성이 풍부하고 매출처 딱딱 잡혀져 있고 지금 turnaround 됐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고, ROE는 4.8%라서 2점, 영업이익률은 2.5%라서 1점. 그래서 총점 44점 나누기 8을 하니까 5.5점 낮은 점수지만 메리트가 굉장히 큰 부품주를 찾는다라면, 그냥 꾸준히 성장할 부품주를 찾는다면 요놈이 딱 낙점이겠지. 문제없는 배당도 주는. 위험한가에 8점을 줬는데 위험할 게 없고, 장치 산업이다 보니까 대규모 설비 투자가 필요한 이런 부품 자본 집약, 자본 장치 산업, 이런 큰 공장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런 거 만들려 그러면. 그리고 또 이게 자동차 쪽에 들어가는 전장 부품 같은 경우는 신뢰가 바탕이기 때문에 자동차 막 고속으로 달리다 부품 하나가 작동 안 한다 생각하고 고장 나는 거잖아. 그러면 브레이크가 안 들어모야 되는데 죽어야지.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신뢰 있는 회사의 물건을 쓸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영세업체나 이런 회사에서 침입하기가 이렇게 그 뭐라 해야 돼, 이거 진입장벽이 생각보다 크다, 높다. 자식에게는 5점. 이걸? 근데 이게 계속 쓸긴 쓸 것 같은데 맞지? 무엇으로 돈을 버나? 수동소자, 그리고 저항, 그리고 PCB 요렇게 매출. PCB는 종속회사인 아비코테크에서 40% 정도 차지하고 저항과 인덕터가 한 60% 정도 차지한다, 매출에. 요거 싸냐와 지금은 랜덤으로 수치를 바꾸면은 아주 괜찮은 것 같네. 근데 분명히 아비코테크는 계속 올라갈 거니까 전기차로 나오고 괜찮은데? 끝.